물 한 번 마셔.
아까 터치를 했는데도 그러네.
그냥 그거 아니야. 네트워크 문제 같아요. 네트워크.
예.
아, 그렇죠. 시간이 그렇지. 25분에서 30분 사이.
예.
그래서 충분해.
그럼 이게 방이 폭파가 되는 건가요?
응?
방이 폭파가 되는 건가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방송 중단됐다 뜨거든. 그럼 다시 들어와야 돼.
예.
또 광고 한 판 하고. <clears throat>
아, 이게 새로 시작된 광고가
또 이거 해놔. 또 이거 다운받아야 되잖아. 다운받아 편집해야 되잖아.
예.
만 4시간 하면은 8개지, 그죠? 9개 정도 돼. 10개 정도 돼. 네, 방송하고 있네. <laughs> 그걸 갖다 일일이, 코딩 해가지고 다시 또 올리고 유튜브에. 그러면 또 밤을 새는 거예요. 2시간 방송하면은 4시간 내지 6시간.
5시간에서 10시간.
예. 자, <clears throat> 예, F5 누릅니다. 저도 F5, PC에서는 F5 눌렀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야광웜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쏘가리 하던 사람이, 사람의 생각이죠. 밤에 아마 야광이 잘 보일 것 생각으로 야광으로 많이 유행했습니다. 하다가 어느 날, 검은색 웜을 쓰기 시작하고 색깔에 관계없이 밤에 쓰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그게 잡히기 시작한 겁니다. 야광이 아니어도 고기 잡힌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 다음부터는 야광웜이 유행이 죽어버렸습니다. 야광이 도움될 거라는 거는 일단 사람의 생각이고, 그 밤이 되면은, 앙팡님! 이 앙팡님인데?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별풍선 33개. 아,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앙팡님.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하도 조용해가지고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합니다. 아까 그 야광웜, 야광에 대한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 이야기했는데, 항상 제가 그 이야기할 거예요. 이건 정답이 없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할 거예요. 저는 색깔 관계 없다고 봅니다. 야광웜이 만약에 관계 있다 그러면 전부 다 야광웜을 쓰겠죠. 근데 그 사람마다 선호도가 다르다는 거예요. 재미있는 사례로 강어 다운샷 웜이 색깔이 유행했죠. 흰색, 빨간색, 그 다음에 초록색, 그 다음에 작년에는 뭐 핑크 유행했죠. 그거는 관계없는 거예요. 유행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고기가 유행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저는 그거 한 번도 안 썼거든요. 그래서 일 많이 하신다네요, 앙빵님.
아, 안포님 열심히 일하시네요. 얼굴도 다음에 한번 보여주시고 카페에도 사진도 한번 올려주시고 두 분 탔으면 두 분 사진 올려주셔야죠. 예, 예. <clears throat> 그 웜에 대한 그 이야기했고 또 다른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 원장님 지난번에 타시고 어땠습니까? 뭐 질문할 거 한번 타고 나면 질문할 거 더 많이 생기는데 궁금한 거 없었던가요? 예, 반갑습니다. 수리수리퐁님. 예, 반갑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궁금한 거 질문도 하고 제가 답변도 해드리고 하거든요. 그리고 궁금한 내용이 정말 많다. 이거 글로 쓰기 힘들다. 그러면 전화번호 적어주시면 제가 전화를 걸겠습니다. 예, 박 원장님 처음 타셨는데 좋았답니다. 예, 처음 타면 새로운 세계라고 제가 얘기하거든요. 눈으로 육지에서 보던 거하고 수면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사람이 가지 못하는 곳을 가기 때문에 그 타는 그 자체만으로 재밌습니다. 그리고 처음 가셔가지고 배스 4마리 잡으시고, 아, 저도 배스는 잘 못 잡거든요. <laughs> 아, 운전 중이라십니다. 운전 중에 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글도 남기시네요. 신선도는 맞습니다. 여름에 민물 가면 더울 때 그늘에, 절벽 밑에 그늘에 가지고 거기서 카약 걸어놓고 낮잠 자면 시원하게 흔들흔들 흔들어주고 잠 잘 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걸 한번 보세요. 보시면 되지. 우리 그 하늘보사님이 심심할 것 같아. 그 아프리카 TV를 봐야죠, 제 휴대폰으로.
아, 뒤에서 이걸로 보겠습니다.
아, 그 글자 못 보잖아. 아, 글자 보이나?
나와요.
아, 글자 나와요.
채팅창 올라갑니다.
아, 그걸 보고 있겠어요? 그럼 거기서 질문해 주시고.
예.
예, 코봉이님, 저 카약 산 이유가 센티티에서 찍어보려고. 아, 다큐님이 카약 시작이 된 게 물 위에서 사진 찍어보려고 카약을 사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시작됐네요. 아니요, 색깔 다 있습니다. 내가 혹시 품절되어 있던가요? 그 치누크는 색깔 전부 다 돌았습니다. 지난주에 다 입고 다 됐어요. 제가 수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홈페이지가 관리가 잘안돼 바쁘다 보니까 돈 버는 일은 소홀하고 돈 안 버는 일에 제가 시간 많이 할애하고 있습니다. 한 10% 정도 돈 버는 일이하고 90%는 딴 데 많이 신경 쓰고 있죠. 예, 그 10%에 조금 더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품절 처리해 놓을까요? 좀 이따 방송 끝나고 하겠습니다. 제가 메모 안 하면 제가 또 까먹어요. 어디 메모해놔야 됩니다. 우리 하는 부장님 칠판에다가 치누크 다 찍어주세요. 제가 지금 하시려면은 제가 지금 해놓을까요? 클린파파님, 반갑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 오신 분들 보면 힘들게 오고 시간 걸려오고 이렇게 고생해서 오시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 코봉이님 나중에 카톡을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 뭐 1분밖에 안 걸리니까. 스티커 종류별 안 넣고, 근데 많이 없어요, 스티커는. 저도 이제 스티커 있는 거 한번 또 주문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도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있는 건 제가 몇 가지 넣어 보내겠습니다. 카약 타면서 멀미. 자, 멀미를 하는 이유는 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기본적으로 카약 타면 멀미 안 합니다. 자동차다 보면 자기가 실려가면은 멀미하지만 자기가 운전하면 멀미 안 하잖아요. 그래서 카약 타면 대부분 멀미하던 사람도 멀미 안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카약 타면 멀미 안 하는데 딱 두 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경우가 어떤가 하면 잠을 전혀 못 자고 굉장히 피곤했거나 아니면 전날 술을 많이 먹었을 때는 그 다음날 파도가 좀 있고 너울이 있으면 멀미를 좀 하더라고요. 그 이외에는 거의 멀미를 안 합니다. 참고로 저는 큰 배를 타면은 멀미약을 먹습니다. 근데 작은 고무보트라든지 카약을 탄다든지 작은 배를 타면 멀미 안 해요. 그거 신기하더라고요. 큰 배는 움직임이 예상이 안 돼서 그런지 작은 배는 움직임이 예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작은 배 탈 때 멀미 안 하는데 큰 배 탈 때만 멀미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코봉이 그 카톡 보내주세요. 제가 그 부분을 수정하겠습니다. 멀미하면은 뭐 밑밥 주고 그러잖아요, 사람들. 근데 카약 타고 멀미하면은 나오면 되잖아요. 그 랜딩 해가지고 카약 얹어놓고 낮잠 한 2시간 자고 다시 들어오고 하거든요. 근데 선상 가서 멀미하면 어떡합니까? 죽습니다. 그죠? 그 사람 때문에 배가 철수를 못해요. 낚시하는 내내 하루 종일 선실에 누워가지고 뭐 기절하는 거죠. 뭐. 예, 맞습니다. 옛날에서 치누크. 예. 다큐님은 술 안 마시면 멀미 안 해요. 예, 맞습니다. 술 안 마시면 멀미 안 해요. 사실은 카약 타고 멀미하기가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여러 가지 케이스가 딱 맞아 떨어져야 돼요. 술 마시고 피곤하고 너울 있고 그렇지 않으면 멀미하기 힘듭니다. 또 하나는 어탐을 처음 다른 날 저는 멀미했습니다. 처음 다른 신기하니까 자꾸 쳐다보게 되잖아요. 집중해서. 요즘 어탐 그냥 썩 흘러가면서 보거든요. 자꾸 집중, 가까운 데 자꾸 흔들려서 자꾸 보면은 멀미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너무 집중해서 안 보고 그냥 대충 봅니다. 그래서 조작 많이 안 합니다. 확대 축소는 거의 지도 모드, 해도 있는 데서만 확대 축소하기 때문에 거의 멀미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질문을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박 원장님께서 이제 운전 중이어가지고 잠시 나가신 것 같습니다. 박 원장님이 지난주에 카약을 싣고 갔죠. 싣고 가가지고 원래는 같이 가려고 했는데 일정 시간이 안 나가지고 남도를 못 갔죠. 그래서 민물 가셨거든요. 소리시아님, 몇 분이 갑니까? 언제, 요번 주입니까? 요번 주도 기상이 안 좋던데 언제 가실 예정입니까? 저는 삼천포는 안 가봤어요. 삼천포는 안 가봤는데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삼천포 같은 경우는 다리 밑이 물빨이 세기 때문에 낚싯배도 많이 들어오고 보트 많이 들어오는데 언제 들어가냐면은 물이 서는 시간 전후로 해가지고 잠시 하고 나온답니다. 하루 두 번밖에 두 번 보겠죠. 잠시 하고 나오는데 거기는 기본적으로 개체수 많은지 조황은 좋답니다. 그 대신 배하고 보트 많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하루 종일 물빨 셉니다. 여기 시간 맞춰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항도는 작년 사건 이후로 해가지고 일단은 카약 타는데 제재는 전혀 없습니다. 제재 없고 오히려 보트가 지난번에 잠시 점검 갔었습니다. 점검 갔는데 카약보다 보트가 많았고요. 만약 가시게 된다 그러면은 타도 될 것 같습니다. 되는데 가능하면 화장실 물 이용하지 마시고 물은 믿고 미리 가져가시다든지 하여튼 그 현지 사람들의 피해 안 주도록 그렇게 이용하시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7명 가신다네요. 뭐 어디 가든지 관계없고, 참고로 저희 요번에 그 항도 아니고 그 새로운 곳 갔었습니다. 새로운 곳 갔었는데 거기도 현지 뭐 계장이라는 분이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은 안 하고 왔는데 하여튼 뭐 골고루 다 있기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갔을 때도 처음에 몇 명 안 갔을 때는 아무 말 안 했어요. 근데 우리가 한 인원수가 좀 가다 보니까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사람 많이 몰려가지 마시고 적정하게 적정 인원이 간다면 어디 가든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리기님 정도 이야기. 자, 정도를 갔었는데, 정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출조를 가면은 남도 출조 가잖아요. 근데 정도는 신안군 쪽에 저희 처음 가봤습니다. 거기는 일단은 낚시하기 안 좋을 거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뻘물이 많고 수심이 얕고 그렇기 때문에 안 가고 있었는데, 일단 거리상으로 보면은 남도가 여기에서 출발했을 때 430km입니다. 그 다음에 정도 같은 경우는 거리가 한 380, 390 정도 나왔습니다. 일단 거리는 더 짧고, 그래도 거기는 관광지라기보다는 휴양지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뭐 구경할 거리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곳, 그런 개념이었고, 주차장에는 기반 시설이 너무 잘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 그 가면서 뭘 느꼈냐면은, 야, 여기서 정출하면 좋겠다. 주차장이 200대예요. 그 다음에 성수기 때 지나면 거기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거리가 멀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는 장소는 좋은데 거리상의 문제 때문에 힘들지 않겠나. 그리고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 보니까 보통 이번에는 물빨 세고 노을 치고 해가지고 가까이는 뻘물이 있었습니다. 섬이 3개가 있는데 섬 두 번째부터는 뻘물이 없어가지고 그 부분이 사실 포인트거든요. 섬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이 포인트인데 그 동네는 기본적으로 낚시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갯바위가 거의 없습니다. 연안이 뻘물이기 때문에 낚시하는 인구가 없기 때문에 거기는 어자원이 잘 보존되어 있고 어초회 같은 경우는 손댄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보 입수한 바로는 농어가 큰 거 나옵니다. 농어 큰 거 나오고 가끔 민어도 나오고 감성돔, 붕장어가 많이 나온답니다. 만약에 요번에 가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뭘 시도했느냐? 농어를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루어만 요번에 미끼 저는 오늘 밤에 제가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규정하고 그 다음에 신청 접수를 받을 것 같습니다. 거기는 대규정에 보면은 생미끼 루어 규제 없습니다. 최근에 유행하는 그 있죠. 그 뭡니까? 그 농어 잡을 때 외수질. 외수질은 봉돌 달고 목줄 한 1m 주고 하는 겁니다. 농어, 민어 다 잡힐 수 있습니다. 그거 한번 시도해 보시길 저는 권합니다. 그 중화, 새우 사는 거 끼우는 게 확률 좋다는데 안 가면 죽은 거 끼워도 되고, 하여튼 두 개 병행해 보세요. 루어는 농어를 잡기 위한 루어 준비하시고, 그리고 재밌게는 그걸 한번 시도해 보시고, 제가 만약 한다 그러면 저는 뭘 준비하려고 생각했었냐면은 타이라바, 메탈, 그리고 외수질은 그 농어용 바이버 그 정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거기에 수심이 얕을 것 같은데 의외로 섬 주변에는 조류빨 있으면서 좀 수심도 좀 있습니다. 포인트는 딱 하는 줄, 포인트에 대한 정보도 같이 올릴 겁니다. 오늘 밤에 올리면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금님 들어왔네요. 반갑습니다.
청금님은 오늘 새벽에 봤습니다. <laughs> 새벽에 그 세천아하고 같이 놀다 갔습니다. 잠깐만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편의시설 숙박비 궁금한데, 안 그래도 저희가 이번에 그 저희 숙박했는데 그 시설이 민박인데 민박 수준이 아닐 정도로 너무 좋았습니다. 관리도 잘 돼 있고, 그래서 물어봤는데 숙박 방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이미 그 행사한 날에는 인근에 방이 전혀 없습니다. 그 주변에. 그래서 가격이 얼마 정도 형성되어 있냐 물어봤습니다. 한 15, 16만 원에 형성되어 있는데 방이 전혀 없고 차를 타고 조금 나가야 된답니다. 그럼 방이 있다는 얘기합니다. 네, 편의시설은 이번에 행사장 편의시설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샤워장 같은 경우도 참가하시는 분은 팔찌 주게 되면 샤워도 다 무료로 하시고 저녁에 바베큐도 제공해주고 음악 콘서트라든지 가족과 할 수 있는 행사 체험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카약 체험할 수 있도록 제가 카약도 한 6대 정도는 가지고 갈 거예요. 다 타보실 수도 있고, 이번 기회에 가족도 카약 체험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영장 데크는 저희가 배정받은 게 10동입니다. 10동은 데크 위에 텐트를 칠 수 있어요. 그 나머지 분들은 주차장 쪽에는 텐트를 누구나 치셔도 됩니다. 그래서 다 치도 되니까. 그 다음 물하고 이런 건 다 제공됩니다. 샤워 시설 같은 거는. 제가 또 한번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리노님이 딸사미님하고 통화 한번 하시면 좋습니다. 그 딸사미님이 리노님하고 자주 연락하세요. 카톡도 연락하시고, 그러면은 출조 갈 때 정보도 주고, 그 낚시할 때 그런 테크닉도 정보를 아마 주게 될 겁니다. 예, 클린파파님 재밌죠, 그죠? 본인이 이야기한 게 바로 궁금한 걸 답해주고, 이게 그 바로 실시간 되는 게 아주 재밌습니다. 제3자 녹화된 걸 보는 사람들은 그렇게 재미를 못 느끼는데 여기 참여한 사람은 굉장히 재미가 있습니다. 질문하시면 제가 바로 답변도 해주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잠깐만 제가 한번 아까 그 댓글을 안 봤는데, 그린파파님 그 대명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 그린파파님 뭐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고전능님, 아, 예. 반갑습니다. 제가 고전능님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고전능님. 뭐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 아직 한 번도 못 뵀죠, 저. 저도 아직 한 번도 못 뵌 것 같습니다. 아, 게시글을 한 번도 안 올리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기왕 활동하는 거 시간 내고 비용 들었으면은 적극적으로 임해라고 제가 이야기하거든요. 어쨌든 시간 다 내는 거고, 어쨌든 비용 들어갔잖아요, 그죠? 재밌게 노는 게 좋죠, 그죠? 예, 리노님 계획이 있죠. 제가 얘기했죠, 그죠? 그 기간에 적조가 오더라. 제가 3년 전에 제 금오도 한 3번 갔었어요. 옛날에 한 3박 4일도 있고 했는데, 적조가 항상 휴가 기간에 그때 적조가 항상 있더라고요. 바닷물이 말 그대로 빨개요. 고기가 안 나와요. 고기 잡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하나외환 100에서 810을 받았습니다.
카드 제 식미끼 하니까 잡고기는 잡히더라고요. 그때를 제가 한 마리 잡고, 무늬가 그때 한 3마리인가 4마리밖에 안 나왔었어요, 그때. 아이고, 물방울님, 반갑습니다. 여전히 들어오셨네요. 아, 코봉이님, 뭐, 문자 들어왔습니다. 그죠? 예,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금오도가 지금 갈 계획은 마음은 가고 싶거든요. 근데 일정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주 신한 행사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마음은 가고 싶어요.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금오도에 좋은 추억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금오도는 마음속의 고향 같아요, 지금. 예, 코봉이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도 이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할 걸, 미리, 아니면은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있으면은 올려주시면은 제가 그거 중심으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요즘 어떻게 좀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잘 못 다니시죠, 그죠?
그 다큐님 경북 영천을 이야기했는데 제 경북 지리 잘 압니다. 경북의 그 꼴짜기 꼴짜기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은 제가 거의 다 다녀봤습니다. 제가 옛날 차 타면서 마을을 두 번인가 세 번 깔았어요. 꿈이 있을 때는 민물 낚시를 했거든요. 가끔 바다 낚시 가면은 저 포항 동해 쪽으로 가고, 제가 카톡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물방울님. 올 때마다 별풍선 쏴주시고, 별풍선이 이제 이 방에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아, 구사사님, 쌍포 운영 스피닝 베이트 하면 어떻냐고. 제가 이제, 릴 관리, 릴 관리. 예, 릴 관리 2편 못했습니다. <laughs> 릴 관리 2편 못했는데, 릴 관리, 그 말은 정비 이야기하는 거죠. 관리 말고. 예, 그거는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은 한번 만들어 하겠습니다. 그리고 12시 되면은, 뉴베스가 옵니다. 그때 뉴베스가 릴 관리하다가 2차 못했거든요. 그거 한번, 그때 사실은 이 방송 하려고 하면은, 호응도가 딱 있으면, 반응이 있으면은 저희가 신나가지고 막 하는데, 반응이 별로 없어요. 댓글도 없고. 그러면 신이 안 나. 재미가 없나? 생각하고 잘 안 하게 되는 거예요. 호응도 좋으면은 저희도 신나가지고 일부러 없는 시간도 만들거든요. 피곤하도록 하고. 근데 이 호응도 때문에 사실은 그게 더 붐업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구사사님 이제 질문에 제가 답변하겠습니다. 쌍포 운영할 때 스피닝하고 베이트 하면 어떻게 되느냐? 쌍포를 어떤 개념으로 사용할 거냐입니다. 기본적으로 다운샷 할 때도 쌍포 가능합니다. 그죠? 하나 로드도 걸쳐놓고 바닥에 봉돌 찍고 한 바퀴 감으면은 60cm 정도 뜹니다. 그죠? 하나는 캐스팅하든지 하고, 그러면 두 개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되죠. 그 다음에 이 쌍포라는 개념은 기본적으로 낚싯대 두 개를 동시에 들고 있다는 개념입니다. 자, 스피닝 들고 있으면서 수심이 계속 변한다면은 놓고 돌려야 되죠. 그러니까 좀 불편합니다. 걸쳐놓고 하겠다. 밑바닥 미끌림이 없다. 모래밭이나 자가밭이다. 하나 담가놓고 질질질질 끌고 끌려가도 괜찮다 그러면 두 개 운영할 수 있지만은, 만약에 미끌림도 어느 정도 한 번씩 들어줘야 된다면 두 개를 들었다 놨다 하려고 그러면 베이트 릴 두 개가 훨씬 편합니다. 베이트 릴도 좌핸들 하나, 우핸들 하나 해야 됩니다. 이유는, 자, 제가 낚싯대 갖고 와가지고 한번 볼까요? 그게 아무래도 낫지 않을까요, 그죠? 네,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그 쌍포를 운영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괜찮죠. 난 담배 피우고 죽겠어, 지금.
그러니까 밤에 그게
자, 낚싯대를 두 개 가져왔습니다. 소리샤님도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잘 받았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그 위에 있는 댓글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쌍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쌍포 하기 좋은 낚시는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 예, 그거는 저 하기 좋죠. 일단 미끌림 적은 낚시를 해야 됩니다. 미끌림은 걸리면 막 불편합니다. 두 개. 자, 좌핸들, 우핸들. 요거는 좌핸들, 요거는 우핸들입니다. 두 개를 쓰는 이유는, 자, 캐스팅하거나 내릴 때 내려가겠죠. 캐스팅 하든지, 그 다음에 감을 때 손가락 올리고 돌립니다. 그리고 살 들고 감고, 캐스팅하고 나서는 둘 다 잡고 캐스팅 교대교대 합니다. 그리고 살 들고 감으면 내립니다. 들고 감으면 내립니다. 이렇게 하다 만약 입질이 왔다. 오른손에 입질이 오게 되면은 로드, 제가 타는 카약은 울트라는 로드 홀더가 좌우측에 있죠. 하나를 꼽아 세워놓습니다. 세워놓으면은 밑에 이렇게 들고 있다가 세우게 되면 기본적으로 2m 높이 뜨죠. 채비가 떠가 있기 때문에 미끌림 안 생기죠. 꼽아놓은 상태로 꼽아놓고 바로 릴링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만약 이쪽이 입질이 왔다. 그러면 이걸 좌측에 싹 꼽아놓고 바로 릴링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좌핸들과 우핸들과 동시에 쓰게 되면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걸쳐놓고도 하고 이렇게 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자세를 취해야 돼요. 두 손을 동시에 들고 있다는 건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팔을 뻗으면 힘듭니다. 팔을 구부려가지고 릴을 몸쪽 가깝게 두게 되면 팔이 안 힘들어요. 그러니까 다리를 카약 옆에 걸치고서 다리 위에 얹어 놓기도 하고 그러면 편하게 되고 조과는 당연히 훨씬 더 좋아지게 됩니다. 1.5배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낚시하고 달라요. 채비 하나에 두 개 단다고 조과 두 배 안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는 낚시 두 개 쓰게 되면 기본 조과는 1.5배 이상, 한 2배까지 됩니다. 자, 구세사님, 질문에 답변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다음 글 한번 보겠습니다.